안녕하세요. 직장인 유튜버입니다.
안녕하세요, 드림워커입니다. 오늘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선생님, 이번에 가져온 거는 무엇이죠?
배당주 한번 가져왔습니다.
배당주 많죠.
네. 엄청 많죠.
그래서 대부분의 회사가 배당을 하진 않지만 그래도 한 50%는 하나요?
그거보다는 아닐 거예요.
아, 그것도 한 30% 정도 잡고 가면 되나요?
예. 좋게 보면은 하는데 의미를 두면은 100원이라도 한다. 그러면 조금이라도 하는 걸 하면은 그 정도 할 수 있겠죠.
전체 기업에서.
네.
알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배당주 해볼 건데, 오늘 배당주는 어떤 주식이죠?
정다운이라는 오리고기 만드는 회사인데,
<laughs> 배당을 하나요? 오리고기 갖다가?
네.
오리고기로 배당하는 거 아니죠?
오리고기로 몇시 팔아서 그 돈 벌어서 하는 거죠. 할인도 그런 거잖아요. 다 팔아가지고 배당하는 거고. 예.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일단은 배당주 찾을 때 가장 쉬운 방법이 네이버 들어가서 저기 증권에서 배당 여기 클릭하고 그러면 너무 잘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게 수익률 순이나 아니면 배당금 순이나 원하는 순으로 이렇게
검색을 하면 되나요? 네네.
정렬해서 뭐 대충 이제 3년 동안 꾸준히 주는데 찾으면 되죠. 이게 끝이에요. 사실 배당 이렇게 하면 된다. 그냥 뭐 어렵게 생각할 게 없죠. 사실 그거 보다 보면은 뭐 크레버스도 있고 이제 좀 그냥 내려보다니까 정다운이 좀 보면은 배당을 이번에 좀 많이 줬어요. 배당을 원래 100원씩 주다가 이번에 300원을 줬거든요. 그래서 배당 수익률이 거의 10% 가까이, 주가가 3,000원인데 이제 엄청 많이 준 거죠. 사실 그래서 회사 잘 나가나 그 생각이 들어서 그냥 궁금해서 저도 가져왔습니다. 회사 업황을 좀 볼 겸 해가지고 주가 보면 되게 이상적인 그래프예요. 요새 이런 그래프 없는데 2022년 말부터 해가지고 이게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 있고,
올라왔다 내렸다 올랐다 그래서 어쨌든 우상향으로 가고 있네요.
맞아요. 그래서 이게 물론 지금 저희가 사는 시점이 끝이 돼서 쭉 이제 그럴 수 있는데 지금이 고점일 수 있긴 한데, 이게 시가총액이 아직 1,000억밖에 안 하는 회사이고, 이게 매출이 한번 좀 보려고 하면은 매출이 2023년 기준 1,800억, 그러니까 2년 전보다 한 20% 올랐고, 뭐 우모 오리 가죽일 겁니다 이거.
처박을 수 있죠.
그리고 오리 파는 거 훈제 팔고, 일단 오리 고기가 거의 메인이에요. 오리 고기를 많이 팔아야 되는데 뭐 내수 수출, 수출은 오리털을 수출을 하고, 육가공은 당연히 이제 훈제오리라든지 막 이런 거 하고, 개발도 많이 합니다. 뭐 1인 가구 시장을 겨냥한 간편식, 부산물 이용한 제품, 오리 목살과 훈제오리를 이용한 스테이크 개발, 굉장히 열심히, 우리는 모르겠지만 열심히 회사가 하고 있다.
근데 생각을 해보니까 왜 오리는 튀김이 없을까요?
오리튀김?
네, 닭은 치킨이 있잖아요. 근데 왜 오리는 치킨이 없을까?
껍질에 문제가 있지 않을까? 닭 껍질과 오리 껍질에, 오리 껍질 맛이 없었나?
비슷하지 않나?
그런가?
갑자기 그런 의문이 드네요.
이게 약간 털이 다를 것 같아요. 오리 털은 옷을 입잖아요. 근데 닭 털은 옷을 입지는 않잖아.
입잖아요.
닭털 있어요?
닭털이잖아요. 그게 아니고 내 말은 어쨌든 둘 다 똑같이 먹을 때는 다 뜯잖아요.
그러게요. 털은 아니면 사업성의 문제일까요? 오리 털은 먹는 게 아니라 그냥 그걸 옷을 팔 수 있으니까 사업성이 좋아서.
한번 차려볼까요? 오리치킨 좀.
오리식 뭐 망하거나 잘 되거나 둘 중에 하나죠.
망하려나?
뭐 나쁘진 않은 생각인 것 같아요. 참고로 이제 이 1,000억 규모로 봤을 때 가장 많은 생산액 규모는 돼지네요. 돼지, 소, 닭, 오리가 그래도 4위로 10조 정도 되네. 많이 먹고 있다.
근데 오리가 접근성이 좀 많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요?
네.
아, 떨어지죠. 오리 시장은 보면은 옛날부터 봐도 12조까지 갔다가 뭐 줄었어요. 오리 여기는.
그렇죠.
그리고 전체 시장이 계속 늘고 있는 200조. 어쨌든 돼지가 짱이다. 이거 보면 닭이 25, 닭은 이제 뭐 나름 꾸준히 우상향이네요.
그렇죠.
오리는 2023년 도합수 뭐 이제 오리 수겠죠. 뭐 5천, 이게 5,281만. 그래서 오리 감소다. 근데 이게 오리가 감소를 했는데 이게 정다운 실적이 좋잖아요. 뭐 뒤에 나오겠지만은 이 가격을 엄청 올렸어요. 단가를.
아, 맞죠. 마트에서 파는 게 비싸진 것 같아요.
네, 지금 식품 가격이 엄청 올라가지고 이게 보면은 막 새끼 오리도 지금 5천만 원에서 4,800만 원, 이게 거의 10% 이상 감소됐고, 업황은 보면은 신선 가공육 같은 경우에는 그냥 꾸준한 상태, HMR 이제 간편식으로 이런 거 하고, 우모는 이제 오리털, 침구류 그냥 이것도 꾸준하고, 어쨌든 점유율 보면은 정다운이 근데 1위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요. 다솔이라는 업체가 있긴 하네요. 다솔이 1위고 정다운이 2위 정도. 뭐 4조 원 참프레는 동원 계열이죠. 우모 같은 경우에는 요새 그 겨울철 기온 상승으로 해가지고 해외 수요 부진으로 판가 떨어졌어요. 오히려 거의 또 오이털 더 안 팔리고, 신선육 오리 수급량 감소로 판가 상승이 높아져서 되게 좋았다가 일단 정다운의 핵심이고요. 그래가지고 이게 지금 1,800억 매출 중에 30%를 차지하는 매출이 통오리. 근데 보면 이제 여기서 주력이 유황 오메가3를 먹인 통오리가 이제 메인입니다. 그냥 파는 오리가 아니라 오메가도 먹이고, 지금 보면 허브도 먹이고 의성마늘, 그냥 파는 게 아니더라고요. 라즈베리.
닭도 그러지 않나요?
아니, 닭은 그냥 팔죠. 닭은
닭도 막 인삼도 먹이고, 나 그런 거 얘기 들어본 것 같은데.
있긴 있죠. 보통 이제 삼계탕집 가면 그런 게 있긴 한데 메인이 이렇게 되진 않아요. 그냥 닭은 그냥 삼계탕 이렇게 끝나지, 여긴 유황을 무조건 먹여야 된다.
음,
아무튼 회사 그냥 자산 보면은 자산이 한 1,800억에 이제 그냥 무난하다. 현금성 170억 가지고 있고, 재고가 늘었어요. 그러니까 오리 수요는 떨어졌지만 단가는 올렸고, 재고가 이게 지금 늘어나는 게 결국에는 어쨌든 좋은 영향을 끼치는 재무제표. 지금 업황상에서는 어떤 데는 안 팔릴 경우에는 재고 늘어나는 게 되게 안 좋거든요. 근데 지금 잘 팔려서 좋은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익잉여금이 860억. 그러니까 회사가 자본 밑에 이익잉여 쪽 보면은 쌓은 돈이 450억, 580억, 860억 지금 드라마틱하게 잘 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되게 전성기 같은 느낌으로 가고 있고, 손익계산서 보면은 영업이익 부분만 보면은 한 180억, 190억 벌다가 460억 벌었으니까 한 2배 벌고, 기본주당 순이익도 굉장히 좋아졌으니까 배당도 이제 많이 한 거죠. 근데 이게 지금 단가 만약에 판가 유지된다고 하면은 오리 수요가 어차피 또이또이 하거든요. 먹는 사람들이 이제 급감하거나 뭐 급등하거나 그러진 않아서, 그러면 이 상태만 유지된다고 하면 2024년도 무난하게 좋으면 배당률도 한 5% 먹고 간다.
배당도 지금 그냥 무난하게 이전보다 더 많이 했고요. 그전에는 배당을 그렇게까지 많이 하진 않았었는데, 근데 여기 배당 많이 할 때 누가 좋냐? 상당사 이지홀딩스가 대주주예요.
항상 대주주가 좋은 거잖아요, 배당은.
그쵸. 그래서 배당을 2024년에 했기 때문에 2024년 대주주가 진짜 실적이 좋아지는 거예요. 이게 배당을 거의 300억 벌어서 절반 했으니까 한 150억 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지홀딩스 여기가
거래를 거의 안 하네.
그죠. 죄송해요. 회사가 아까 전에 정다운 시가총 1,000억인데 어쨌든 배당 봤을 때 한 100억 정도 하는 거니까 정다운 이지홀딩스가 가져가는 건 한 50억 될 것 같아요.
네.
지분율 봤을 때. 여기가 많은 이제 계열사들이 있는데 이게 지주사치고 2천억이 굉장히 싼 편이에요. 그래서 연결로 보면 매출이 3조짜리 영업이익 1,000억짜리 회사거든요. 그래서 영업이익 1,000억이 연결이라서 물론 좀 크긴 하지만은 2천억 시총이면 굉장히 좀 포텐셜이 있다. 이게 잘 나갈 때 6천원을 찍어요. 사실은 못 나갈 때 맨날 3천원씩 기어서 그렇지.
음,
그리고 그 기능 기간이 한 1년에서 2년 되는 좀 문제점이 있긴 한데 진짜 이게 존버 메타로 가면은 언젠가는 오를 수 있어요.
오른다.
진짜. 왜냐면은 식품 대기업이거든요, 사실.
그렇죠.
한 3년 보면 좋다 이상입니다.
그러면 하나만 물어볼게요. 그 금리에 대해서 물어볼게요.
금리요. 네.
네, 미국에서 금리를 내린다고 해요.
아, 내릴 수 있죠.
음.
예, 내린다고 하더라고요.
만일에 내린다면 배당은 영향을 얼마나 받을까요?
배당은 금리가 내리면은 기업들 실적이 일반적으로 좋아지게 되거든요. 이자 부담도 적고.
네.
그럼 배당금 자체가 높아질 수 있어요. 대신 업황이 좋아지면은 기업들이 투자를 좀 늘릴 수 있어서 투자하느라고 배당을 줄일 수도 있긴 해요. 근데 어쨌든 금리 낮추는 건 기업들 실적에 도움이 된다? 배당을 높일 요인이 있다. 이 정도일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좋아질 수 있다. 내가 더 받을게.
네, 산업이 좋아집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정다운 많이 사는 게 좋나요?
정다운. 많이? 아니 이거 <laughs> 소형주라서 한 100만 원 이하로 해가지고 스윙으로 그냥 짜잘하게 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이거는 그냥 무난하게.
제가 어떤 짤을 봤는데 사다 사다 대주주가 된 짤을 봤거든요.
아, 지금 그 회사가 있죠. 어디냐 거기가. 아, 갑자기 옛날 이름이 디딤인데. 아무튼 뭐 있어요 거기가. 네, 대주주 모험가의 분.
그렇죠.
그럴 수 있죠.
그 내용도 너무 재밌었어요. 존버하겠다.
아, 좀 뭐, 아니 뭐 사람 인생 한 방이죠. 뭐 그럴 수 있어요.
알겠습니다. 그런 주의인가요?
이 주식이요? 이 주식은 그렇게까지 막 밑으로 엄청 내려가거나 그런 주식이 아니라서 그냥 재미가 없어서 지겹게 유지가 될 뿐이지 그냥 괜찮아요.
아, 존버할 수 있는 주식인가요?
예, 오히려 내려가면 계속 매수를 해서 대주가 되는데 이게 주가가 평이하게 되면은 매수할 생각도 안 들거든요. 왜냐면 0.1% 막 맨날 변동이 없으니까 좀 그런 걸 버티면 괜찮죠.
알겠습니다. 그러면 정다운 여기까지 하시죠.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동이었습니다.
드림워커였습니다. 감사합니다.